조용하고 세련된 무선 저소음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지클릭커 오피스프로 저소음 슬림 무선 키보드는 그야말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이미 키스킨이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구매 없이도 부드럽고 조용한 타이핑 경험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화이트와 실버의 조화로운 디자인은 어떤 책상에서도 깔끔하게 어우러지며 풀배열 키보드로 숫자 패드까지 갖추고 있어 업무용으로도 최적입니다. 2.4G 무선과 블루투스 듀얼 연결 지원으로 최대 3대까지 연결 가능해 다양한 기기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AAA 배터리로 작동하며 자동 절전 모드로 배터리 효율도 뛰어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가성비와 성능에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조용한 환경에서도 눈치 보지 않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지금 바로 이 키보드로 조용하고 편안한 타이핑 경험을 누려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